안녕하세요. 남, 어, 디제이 남포동입니다. 아니, 구동남입니다. 전 고기, 아, 또 치킨이에요.
이거 삼겹살 넣어서.
음, 카카오에 너무 망나리와 해피파파분이요 왔습니다. 이건 저의 능력이에요. 양양
이거 실컷 갖고 왔다.
응.
응?
네, 제가 많이, 음, 음.
맛이 어때요? 이제 남포동님?
살짝, 살짝 제가 만든 건 좀 맛있어요.
맛있어?
네. 최고.
최고야?
최고구나. 최고. 최고. 뭐야.
어.
몇 바퀴 시간 숫자.
응.
왜? 바, 반찬은 안 나와서 다 갔어?
응.
얼른 와.
어.
누구 밥이야?
최고야.
응, 매형.
최고.
이건 아빠.
수저를 안 놔서 저게? 왜 최고 맛있어, 승윤이?
최고. 최고예요.
그래? 한번 먹어.
뭐야, 그거는 내 건데.
나 나와?
응.
최고인데.
수영이만 나와.
여기, 여기, 저 엄마야, 뭐.
아, 야, 낭중미 이건 내 거였어.
없군요, 오늘.
맛있어? 삼촌 치킨 잘해? 승은아? 어제 K, 케이에프씨 치킨보다 더 맛있어, 어제?
낭중미 이건 내 거라니까.
승은아.
음, 낭중미 이거 내 거라니까.
어제 케이에프씨 치킨보다 더 맛있어?
이게 짱 맛있어요, 이거.
짜?
내 거라니까.
어, 아니, 짱 맛있어요, 뭐.
어머, 나도.
삼촌 치킨 가게 차려도 되겠어?
아, 여, 여러분들, 정말
삼촌 치킨 가게 차려도 되겠어?
꼭 눌러주세요.
구독 꼭 눌러줘.
나 숟가락인데 뚱이가
구독, 구독, 구독.
뚱이는 너무해.
구독 잘 눌러주세요.
왜 남의 걸 먹는 낭중미구나.
얼마 시켜요? 어.
제가
그냥 둘이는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이어서 치킨을 드리겠습니다.
당신이 여기로 오고 남서방은 절로 가고 그러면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전 좀 맛있어요, 그대로.
아니야! 너가 먹어, 먹어.
응, 매요. 응.
음.
아, 그럼 우리 밥은 어딨어?
당신이 여기로 앉고. 수저는 니네 밥은 니 밑에.
엄청 시원해. 수저가 없어.
되게 맛있어요.
야, 수저가 다 어디로 도망갔어?
맛있어.
거기 솥단지에.
안녕. 아, 아, 미안해요.
솥단지?
다녀와요.
이거 이거?
이제 그만하실 건가요, 남포동님?
아, 아, 이거 먹어볼까? 먹어볼까?
내 밥 아니야?
먹어보자. 맛있다.
어.
음, 음,
야,
망나니 어때?
음,
어, 승은이 밥이야?
당신 승윤이
음, 맛있다.
승은이 밥이요?
이거, 이거 밥이야. 먹을 건데 우리 거야.
당신 미역국 줘?
저의 기장의 무게는 치킨이에요.
미역국을 하도 먹어서 요새.
먹다고 그래서 사달라고 해서 전 이제 다이어트 할 거예요.
마실라면 마셔.
다이어트 시방 걸렸어요.
다이어트 할 거야?
이쪽으로 받자고 아빠한테. 응, 그래. 고마워. 우리 승희는 말도 잘 들어갖고.
나 숟가락 좀 주지.
아니요.
너 수저 없지?
이거 꿈만 아니면 진짜 영상이에요.
괜찮아. 나는
이거 제 꿈은 어, 제 꿈은 우리 딸한테 손, 손에 됐다.
수저 찾아오야 갖고.
아야.
어양.
숟갈 좀 주면 안 될까요?
야, 너 수저 없어? 니네 수저 여기 많어. 야,
아, 잠깐 숟갈 갖고 올게요.
야, 승인아.
야, 승리야. 야, 승리야! 뭐하니?
왜? 응? 승민이도 먹어야지.
어휴.
아, 막내 네가 좀 빵빵고예요, 빵빵. 아, 비켜!
음, 진짜.
야, 진짜.
좀 찍는 거야?
아, 손 맛있어요.
소금만. 소금만 나와.
초점 못 봤어.
소금만. 그래서 안 나오고. 근데 어차피 찍어봤자 본 사람도 없어. <laughs> 응?
이거 돈, 돈 이제.
승윤이 취미생활을 올리는 거예요.
최근데.
<laughs> 먹방 찍지, 먹방. 맨날. 이제 남포동님.
겁나 맛있다. 겁나 맛있어.
겁나 맛있어요? 마, 마표현님 해서 마표현, 마표현.
응? 맛있어.
어떻게 맛있어요?
응. 꿀. 꿀잼. 꿀잼 맛은.
꿀이에요?
꿀맛! 꿀맛인데요?
한번 잘라줄게.
꿀잼.
꿀팁 먹는다.
음, 음, 맛있어요.
아. 승리랑 먹어.
감사합니다. 야, 미역국이 들어갔잖아!
꺼내 먹어요.
미역국. 음.
어, 이거 다리.
고구마.
다리.
미역국이 고,
또 있어.
어, 이것 좀
미역국에 치킨.
왜 미역국이 잘못됐어?
빨리
이거 미역국이 빠졌어요.
미역국이 빠졌다고 치킨.
응.
아, 음, 아, 어.
안 하죠? 왜, 왜?
아니, 먹기 싫으면.
왜 먹기 싫어? 어?
아가, 여기. 승리, 승리야.
아니, 그건 이제 치워.
짱 맛있네요.
뭐?
상해, 그거. 그것 때문에 소스 춥잖아.
이거?
꼬는데.
아, 이게 찍은 거야.
짱 맛있어.
해달래.
밥 먹으면 별짓을 다 해봤어.
응?
맛있어요. 맛있어. 너무. 음? 야, 여러? 멜키스 빼주세요.
응, 날개 드릴까요?
맞아.
그죠? 아, 참.
음, 맛있어요. 짱. 음, 짱.
예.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응. 수인이 이제 다 울었어?
아버가,
짱 맛있어요, 뭐.
아빠, 근데 할아버지가 아빠가 한국
이렇게? 물 좀 주세요!
알았어, 뭐 줄게.
잘했어.
기다려.
나는 안 몰라.
어, 제 영상은 뭐, 여기까지 아니에요.
응, 갔다. 뭐 좀 치우고 옆에 놔줘, 그죠?
오래전부터. 그러면, 음, 돈을 벌어요. 어? 내일 하자마자 끝나서 아니야.
음.
뭐죠?
음, 음, 꿀잼, 꿀잼, 꿀이 완전 꿀.
승희도 닭고기 줄까? 아가? 승희 닭고기 줘? 안 줄까? 안 먹어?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게 되는데 엄청, 그지? 안 짜지?
응? 어머. 아, 맛있어.
누나랑 엄마 안 먹어?
저는 여기까지 할까요?
닭 없어질 것 같은데 맛있게 됐는데.
여러분, 잠깐만요.
어?
여기는 영상 계속 간다. 여기는 영상 그만. 둘, 셋. 그만 나왔어요. 그만할게요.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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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넌? 고마워.